안녕하세요. 저희의 유튜브 채널 유라시아를 향한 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강의 시리즈 두 도시 이야기를 맡은 황기은입니다. 지난 강의에서는 두 도시의 형성 과정과 도시 구조에 대해서 이야기해드렸는데 이번 강의에서는 두 도시와 관련된 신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도시는 단순히 물리적인 공간이 아니라 추상적인 관념, 즉 신화와 세계관, 이데올로기가 응축된 복합적인 공간입니다. 표트르 대제의 도시 계획에서도 보았듯이 페테르부르크 도시 자체가 러시아가 기존에 갖고 있던 세계관과 이데올로기를 벗어던지고 유럽화 근대화를 추진한다는 일종의 추상적인 관념을 상징하죠. 물론 페테르부르크는 계획도시이므로 탄생부터 이데올로기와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계획도시가 아니더라고 해도 도시의 경제적, 정치적 성장은 필연적으로 특정 이데올로기에 기반한 도시 신화를 수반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는 도시 정체성 및 세계관으로 발전하게 되죠. 제3로마설은 16세기 모스크바 공국이 러시아 제국이 되어가는 과정에서 뿌리내린 종교 사상적, 정치적 이념입니다. 모스크바의 대주교 조시마의 1492년 문헌에서 모스크바는 새로운 콘스탄티노플이라는 글귀가 등장하고 1511년 수도사 필로페이는 바실리 3세에게 보낸 편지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군주의 왕국은 로마 제국입니다. 두 로마는 멸망했고 세 번째 로마가 여기 서 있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로마는 존재하지 않을 것입니다. 여기서 두 로마는 로마 제국의 로마 그리고 동로마 제국의 콘스탄티노플을 가리킵니다. 제1의 로마인 로마 제국의, 즉 현재 이탈리아 땅의 로마는 세계 기독교의 수도였으나 카톨릭이라는 이단에 빠져 추락했죠. 그래서 정교회 입장에서는 1054년, 즉 카톨릭과 정교회가 분열된 이후에 유일하고 진정한 기독교의 수도는 콘스탄티노플이 됩니다. 따라서 콘스탄티노플이 제2의 로마가 되죠. 하지만 1453년 콘스탄티노플이 오토만 제국에 의해 멸망했으므로 모스크바가 콘스탄티노플의 뒤를 이어 제3의 로마가 된다는 것이 바로 이 글의 내용입니다. 이는 15세기 러시아 지역을 둘러싼 국제적 상황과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습니다. 1453년 동로마 제국은 오토만 제국에 의해 멸망당합니다. 하지만 이와 비슷한 시기 모스크바를 중심으로 한 러시아 지역은 몽골 따따르의 지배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즉 콘스탄티노플에서는 이슬람이 승리를 거뒀다면 러시아 땅에서는 기독교가 이슬람에 대한 승리를 획득한 것이죠. 따라서 러시아는 자신들을 기독교의 수호자로 자처했고 자신들이 동로마 제국을 계승한다고 보았습니다.
여기에다가 1472년 이반 3세는 동로마 제국 마지막 황제의 조카인 조에 팔레올로구스와 결혼을 합니다. 이 결혼을 통해 러시아는 자신들이 동로마 제국의 정통적 계승자임을 혈연적으로도 주장할 수 있게 되었죠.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이 결혼은 로마 교황이 주선을 했는데요. 왜냐하면 당시 조에는 동로마 제국 멸망 후 로마 교황의 보호하에 카톨릭 신도로 성장했기 때문입니다. 교황은 모스크바에 대한 영향력을 확대하기 위해 조에와 이반 3세의 혼인을 추진했죠. 하지만 조에는 이반 3세와 결혼을 하면서 정교 신자로 개종을 합니다. 이름도 러시아 이름인 소피아로 개명하죠. 이 소피아 공주에 대한 이야기는 텔레비전 드라마로도 제작되어 2016년 로시아 채널에서 방영되기도 했습니다. 또한 소피아 공주는 모스크바에 도착할 때 쌍두 독수리 문장을 지니고 왔다고도 하는데요. 이 문장은 처음에 이반 3세의 개인 문장으로 사용되다가 러시아 제국의 문장이 됩니다. 이러한 정치적 상황에서 두 수도사가 남긴 모스크바 제3의 로마라고 하는 개념은 러시아 정교의 독립성과 러시아의 메시아적 소명을 강조하는 정치적 도구로 활용됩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재생산되면서 황실 절대주의 이데올로기와 러시아 제국주의를 뒷받침하는 사상이 되죠. 이에 반해 페테르부르크 신화는 다른 양상을 띱니다. 러시아 기호학자 로트만은 지리학적 위치에서 도시를 두 가지 유형으로 분리합니다. 모스크바가 로마, 예루살렘과 같이 자기가 중심이라고 간주하는 도시 모델인데 반해 페테르부르크는 국경 너머의 도시, 변경 지역에 위치한 도시 모델입니다. 국가 경계 밖에서 시작한 페테르부르크, 게다가 인위적인 도시 페테르부르크는 역사가 없는 도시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 역사의 부재를 메우기 위해 신화가 발전했고, 그리고 그 인공적인 도시 상황 자체가 하나의 신화가 되었습니다. 급격하게 발전해서 늪지에 솟아난 페테르부르크는 도시 자체가 하나의 기적이자 또는 악마의 속임수로 읽혔고, 이에 따라 두 개의 신화가 함께 발전합니다. 늪지에 마법처럼 갑자기 생겨난 도시, 신처럼 위대한 인간이 만든 도시라는 신화, 그리고 늪지를 도시로 만든 거대한 토목공사는 곧 인간이 자연에 대해 거둔 승리 신화로도 여겨졌습니다. 표트르 대제를 신성화하기도 하는 이 도시 신화는 18세기 궁정시인들에 의해 귀족 문학가들의 공식 문학에 의해 발전해왔죠.
하지만 한편으로 이 도시를 세우기 위해 엄청난 인원이 동원되었습니다. 추위와 습기 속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희생되었죠. 이에 따라 이 도시는 뼈 위에 세워진 도시라는 오명을 얻게 됩니다. 도시의 화려한 명성 뒤에 가려진 부정적인 면들에 대한 이야기는 소문과 전설로 민중들 사이에서 떠돌았고, 이 인공적인 도시가 필연적인 종말을 맞이할 거라는 신화가 발전합니다. 전설에 따르면 표트르 대제의 첫 번째 부인은 강제로 수녀원에 보내졌다고 하는데요. 이곳에서 쫓겨나면서 이 도시는 텅 비게 되리라 라는 저주를 내렸다고 합니다. 물론 첫 번째 부인이 수녀원으로 쫓겨갈 때는 페테르부르크 건설이 시작되기도 전이었으므로 이는 그냥 전설일 뿐입니다. 그리고 또한 강 어귀 늪지에 건설한 이 도시에는 항상 위협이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자연에 대한 승리라고 여겨졌지만 자연은 늘 복수할 준비가 되어 있었죠. 강 하류에 세운 페테르부르크는 건설 초기부터 짙은 안개와 빈번한 홍수에 시달렸고 대홍수로 수많은 인명피해가 나기도 여러 번이었습니다. 이에 언젠가 이 도시는 물에 의해 시작처럼 한순간 사라질 것이라는 종말론 신화가 나타나죠. 이러한 종말론 신화는 야사로 전해지다가 19세기 작가들에 의해 문학 작품으로 수용됩니다. 모든 것을 파괴하는 홍수에 대한 환상은 19세기 러시아 시인 푸시킨의 서사시 청동 기마상에서부터 20세기 시인 벨르이의 페테르부르크에 이르기까지 페테르부르크를 배경으로 한 작품들의 단골 주제였습니다. 푸시킨의 서사시 청동 기마상은 위대한 기적으로서의 도시 신화와 종말론적 신화를 결합한 작품입니다. 자연을 대변하는 물과 인공, 즉 문화를 대변하는 돌의 대립을 표현하고 있죠. 서사시의 서문에서는 표트르 대제의 위대한 상념을, 그리고 물에 대한 돌의 승리이자 유럽을 향한 창인 표트르의 창조물 페테르부르크를 찬양하지만 본문은 가난한 소시민 예브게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주인공 예브게니는 행복한 결혼 생활을 꿈꿨지만 대홍수로 재산도 약혼녀도 모두 잃고 맙니다. 그리고 그 충격으로 미처 떠돌아다니다가 표트르 대제 동상인 청동 기마상에 도착하게 되죠. 그리고 인간이 살기 적합하지 않은 이런 곳에 도시를 지은 표트르를 저주하고 이에 분노한 황제의 동상은 예브게니를 밤새 쫓아다닙니다. 예브게니는 결국 다음날 아침 시체로 발견됩니다. 이렇듯 페테르부르크는 19세기 러시아 문학에서 환상적이고 그로테스크한 유령의 도시로 종종 묘사되고는 합니다. 유령은 이 도시를 건설하면서 희생당한 수많은 일꾼들 또는 예브게니와 같이 어쩔 수 없이 이 도시에서 살다가 희생당한 소시민들을 의미하기도 하죠. 19세기 작가 니콜라이 고골의 단편소설 외투에서는 외투를 강도에게 빼앗긴 주인공이 유령이 되어서 외투를 찾아 온 도시를 배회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한 유령성은 페테르부르크의 극장성과 깊게 연관이 되어 있기도 합니다. 18세기 초 표트르 대제는 일상생활을 포함한 사회의 모든 영역에서 서유럽식으로 대개혁을 단행합니다. 정치 및 사회제도가 바뀐 것은 물론이고 러시아 귀족들은 수염도 자르고 복식도 서유럽식으로 바꾸고 일상생활 속 규범과 관습들을 모두 새로 익혀야 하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러시아인들이 자신들의 나라에서 하루아침에 외국인이 되어야 했던 거죠. 그리고 서유럽의 여러 건축 양식을 복사해 모아놓은 페테르부르크는 19세기 러시아를 방문했던 프랑스인 큐스탕 후작의 눈에는 하나의 거대한 극장처럼 보였습니다. 그는 러시아 황제와 귀족들은 무대 위의 배우 같다고, 마치 자기가 맡은 역할을 연기하는 것 같다고 보았습니다. 그저 유럽적 외면만을 본따 건설된 페테르부르크는 아무런 기반도 없이 공중에 매달린 도시로 여겨졌던 것입니다. 이런 관념은 이 도시 자체를 하나의 거대한 환상으로, 실체가 없는 유령적인 공간으로 바라보게끔 만들었습니다. 작가 고골은 단편소설 넵스키 대로에서 넵스키 대로에 빗대어 페테르부르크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넵스키 대로를 믿지 마라. 모든 것이 기만이고 모든 것이 꿈이며 모든 것이 겉보기와 다르다. 페테르부르크의 모든 것은 인위성과 연결되었고, 그렇게 인공성과 역사의 부재에서 탄생한 신화는 문학 속에서 또 다른 페테르부르크를 만들어냈습니다. 페테르부르크 신화는 러시아 문학 작품으로 승화되어 물리적인 공간으로서의 페테르부르크의 분신으로 기능합니다. 그리고 페테르부르크 텍스트라고 불리는 이 문학 작품들은 가장 위대한 세계문학 중 하나로 페테르부르크의 위대한 유산으로 남게 됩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이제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